예, 십팔 다시 이 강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병자호란 못 막았어. 못 막았어. 정신 차려야 돼. 정신 못 차립니다. 예. 근데 정신 못 차림의 주, 정도가 상상을 초월해요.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자, 이때 어떻게 됐다? 두 왕자가 볼모로 잡혀갑니다. 이것도 완전 굴욕이죠. 야, 네 아들 중에 서열 일 위, 이 위. Come on. 그게 소현세자랑 봉림대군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한 팔 년간 억류가 돼요. 음. 그리고 이 봉림대군을 따라간 게 누구냐? 바로 그 남한산성에 나왔던 그 척화파 김상헌입니다. 원래 김상헌은 자결하려고 했대요. 근데 아니다. 내가 이분이라도 모시고 가야 되겠다. 갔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 끝까지 싸우자. 그러니까 이제 사실 중학생이나 고일들한테는 제가 어떻게 가르치냐면 김상헌이 무모했지. 이, 이 말이 돼 이게? 어. 그러니까 이쪽에서 하, 일단 항복합시다. 이게 최명길이고요. 예. 최명길은 당시 이조판서였어요. 김상헌이 예조판서입니다. 자, 그럼 이걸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조판서는 인사권자예요. 예조판서는 교육과 외교 담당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하나의 가설이 나오는 거예요. 김상헌은 과연 무모한 사람이었던가? 아니죠. 김상헌은 김자점만 정신 차리면 우리에게 반격의 기회가 있을 거다라고 믿고 칠, 팔 주를 버텼던 건데 안 와. 안 와요. 아무도 안 와요. 여기에 또 하나가 있죠. 제가 이거 임진왜란 때 말씀드렸어요. 인조 때 의병 있었다 없었다? 없었어요. 의병도 없어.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 원군도 안 와. 아, 이게 뭐냐는 거죠. 이거 이거. 의병이 없었던 거는 뭐 예를 들자면은 자기 할아버지였던 선조 탓이라고 쳐요. 예. 선조 때 임진왜란 의병 알기를 정말 그지 발싸기로 알았으니까. 그건 그렇다 칩시다. 원군은 왜 안 왔을까요? 예. 이건 도원수의 장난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서 이걸 아셔야 돼요. 서인이 유일당이긴 했는데 이것들이 지들이 유일당이 되니까 유일당이 되면 뭔 짓 했냐. 또 지들끼리 패거리를 나눕니다. 어떻게? 요즘 시험에 잘 나오더라고요. 이게. 서인이 공서하고 청서로 나뉘어요.
공서가 뭐냐? 반정 때 공세운 사람들. 공신이죠, 공신. 그럼 청서는 뭐겠어요? 청. 이건 맑다, 깨끗하다. 반정 때 공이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공신 아닌 사람들인 거죠. 근데 이게 왜 그러냐? 공신 아닌 사람들이 불만이 많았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쪽에 한 것도 없이 쓱 끼어든 사람들이 있다고. 네, 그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얘네들이 낙당이 많았어요. 여기는 원당이고. 원당은 뭐냐? 야, 친명 배금 할 거면 확실히 하자. 응. 확실하게 명하고 하고. 아마 김상헌이 이쪽 계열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어. 아직까지 우리 힘으로 후금은 물리칠 수 있다. 네. 여기서 이제 도끼정성이 나와요. 요건 한번 검색해 보세요, 여러분들. 도끼정성 하면 아주 재밌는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인조반정 때 실제로 도끼 들고 가갖고 문 때려 부셔갖고 광해군 잡으러 갔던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예. 이건 검색해 보시면 되고. 낙당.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야, 친명 배금 좋긴 한데 그래도 청나라에도는 적당히 좀 줄 서야 되지 않을까? 이게 김자점. 여기. 근데 얘가 도원수. 뭐가 돼? 응. 하다못해 청나라가 바다로라도 쳐들어왔으면 수군으로 조직이라도 하죠. 근데 청은 절대 바다로 안 오죠. 강화도로 왜 막았겠어요, 청이. 청나라 애들은 상당히 용의주도한 애들입니다. 그래서 모르긴 해도 조선의 과거 역사를 쫙 훑었을 거예요. 아, 얘네들은 강화도 가면 답이 없다. 막어. 이렇게 됐겠죠. 예. 이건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소현세자고 봉림대군이 잡혀갔어요. 이건 정말 굴욕이죠. 치욕이고. 그런데 이 둘의 행보는 전혀 달랐습니다. 소현세자는 거기서 또 적응을 해. 그래서 실제로 돈도 많이 불리고 이때 포로로 잡혀갔던 조선인들에게 막 복지사업도 하고 이랬, 이랬어요. 봉림대군 두고 봐. 복수할 거야. 두고 봐. 복수할 거야. 이것만 한 거예요. 아, 그러면 누가 보더라도 아, 세자 잘 뽑았네 이래야 되는데 둘이 아무튼 귀국을 해요. 소현세자가 예, 굴욕적이긴 했습니다만 여기서 소현세자가 최초에 제가 볼 땐 북학파입니다. 청을 배우긴 배워야 합니다. 그래갖고 아버지 이게 자명종이고요, 이게 천리경이고요, 이게 뭐고요, 또 벼루로 쳐맞아요. 야, 이 새끼야! 임금 벼루는 또 겁나 큽니다. 예, 제 얼굴 두 배예요. 진짜예요. 예. 제가 아무리 머리가 커도. 맞고 어, 그게 아니고요, 아버님. 근데 소현세자가 세 달 뒤에 죽어요. 의문사.
이게 너무 이상해. 왜? 구멍이란 구멍이라는 데서는 시커먼 피가 나와갖고 죽었다. 이거, 이거 뭐죠? 이거 백 퍼센트 독살입니다. 이거. 이거요, 이거. 예. 누가? 누가 했겠어요? 이거 봉림대군이 했겠어요? 이걸? 예? 왜지? 복수를 엉뚱한 데다가 하는 겁니다. 예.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세자빈 강씨가 있었습니다. 강씨. 강빈이라 그랬어요. 사실 소현세자가 청나라에서 적응하는데 제일 많이 도움을 줬던 게 이 강빈입니다. 강빈도 죽여버려요. 네가 세자 망쳤지, 인연. 예. 그 나중에 어떻게 됐냐? 강빈은 후에 왕들이 봐도 너무 억울하게 죽은 거야. 그래서 제가 이거 확실히 알았고 숙종인가 영조인가 이때 신원이 복원됩니다. 야, 이분은 좀 억울하게 죽었다. 이 짓을 한 거예요. 예. 그리고 봉림대군에게 너는 어땠냐? 예, 아버님의 원수를 갚겠어. 오호호호. 예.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이때 정권의 실권자가 누구였냐? 그게 김자점입니다. 예. 이게 예. 김자점이 인조에게 수양딸을 하나 만들어갖고 거기다가 후궁을 바쳐요. 그래갖고 이제 아주 쿵짝쿵짝. 그래서 김자점을 뭐라고 하냐? 이거는 거의 외척과 다름없는 놈이다. 그래서 척신이라고 합니다. 척신. 척신 김자점. 음. 그래서 김자점의 운명은 거의 정해져 있는 거죠. 뭐? 인조만 돼지면 김자점도 이렇게 된다. 이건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인조가 정말 왜 찌질이냐? 이유가 있습니다. 봐요. 이괄의 난 때 정말 명대신이 하나 이원익이 들어왔다고 그랬죠. 그리고 대동법에 보면은 꼭 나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김육. 예. 이게 다 인조 때 사람이에요. 음. 즉 선조만은 못했지만 인조도 신하가 후진 신하가, 그러니까 이 역량이 떨어지는 신하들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괜찮은 신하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도 개삽질을 한 거예요. 예, 일단 멀쩡한 세자 죽이고, 예? 죽인 거예요, 이거. 음. 그리고 자기 말 잘 들을 것 같은 아들 후계자로 삼고. 이게 나중에 제가 다음 주에 여기서 설명할 것 같은데 이게 두고두고 불씨가 됩니다. 뭐? 이게 예송 논쟁인데요. 저희 강의의 가장 큰 주제가 뭐죠? 기득권들의 쟁탈전입니다. 엄청난 쟁탈전이 돼요. 네. 이건 다음 주에 설명하겠습니다. 자, 인조의 업적? 제가 볼 때? 야, 대동법 조금 확대해라. 어, 그것도 누구 때문에? 김육하고 이원익 덕분에. 이거 하나입니다. 물론 굳이 찾아보시면 뭐도 나오냐. 어, 토지를 질에 따라서 거두게 했다. 근데 이건 당연한 거죠. 왜? 아니, 임진왜란 병자호란 건데 토지가 어딨어? 생색낸 거예요. 미안한 얘기지만. 광해군 때 복구했던 토지 병자호란 때 다 탔지 또. 이 북쪽은. 예. 근데 무슨 뭐 연분 구등법 이거 하면 뭔 의미가 있습니까? 근데 혹시라도 시험에 나오면 아, 토지를 뭐 등급을 나눴고 그리고 대동법을 확대했다. 그 인조의 업적은 맞습니다. 예. 요거는 요렇게 좀 알아두시고요. 그러면 제가 남은 시간 동안 이제 하려는 게 뭐냐. 바로 이제 요건 저만 얘기할 것 같은데 뭐냐면 이거예요. 인조와 서인의 힘이 했던 폐악질이 뭐냐. 전 두 가지라고 봐요. 하나, 조선판 댓글부대. 그 다음 두 번째 뭐냐? 덮어씌우기. 전 사실 여기서 인조라는 임금을 거의 좀 왕한테 할 소리야. 난 진짜 쓰레기다. 서인들하고. 왜? 서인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죠? 병자호란의 책임을 지고 사퇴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근데 얘네가 뭘 얘기하냐? 북벌론을 얘기해요. 말이 됩니까? 김자점 같은 낙당이 실권을 쥐고 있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린 김자점은 야, 청나라하고 어떻게 연결해갖고, 근데 말은 북벌론을 해요. 이거 뭐죠? 이건 기만행위입니다. 이거를 심지어 효종한테까지 속인 거예요. 계속. 음. 책임지고 사퇴해야 될 애들이 오히려 프레임을 전환해갖고 왕하고 차기 왕을 사기친 거예요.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문제는 뭐냐. 제가 댓글 부대 말했죠. 인조시대를 배경으로 한 소설 중에 여러분 여러 가지 소설이 있는데 박씨부인전 아실 겁니다. 이 읽어보세요. 고일 때, 요즘 애들은 고일 때 배우더라고요, 이거를. 박씨부인 능력치가 어떤지 아십니까? 응. 여기다 우리 불피디가 늘었겠지만 캡틴 마블이에요. 캡틴 마블. 능력 쩔어요. 못하는 게 없어. 도술도 부리고 막, 어? 막 뭐, 컥 하면 막 군대가 막 바람처럼 오고. 근데 박씨부인 결론이 뭔지 아십니까? 내가 용골 때, 예, 실제 용골 때는 그 병자호란 때 쳐들어왔던 그 장수입니다. 용골 때 듣거라. 내가 맘만 먹으면 니네 수도 연경까지 가서 불을 지를 수도 있으나 너희를 불쌍히 여겨 세자 두 명만 끌려가는 걸로 끝을 내고 중전마마는 돌려보내라. 용골대가 엎드리면 예 알겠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에?
박씨 부인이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면 어떻게 됩니까? 군대 사령관 맡겨갖고 북경으로 쳐들어가야죠. 아니면 최소한 야, 우리 세자마마하고 대군마마 내놔. 다시요. 엔딩이 어떻게 된다고? 원래 너희들이 중전마마와 세자와 대군까지 끌고 가려 했으나 우리가 봐줘서 둘만 데려가라. 중전은 돌려달라. 이게 박씨 부인의 엔딩이에요. 네, 우리 불피디 지금 쓴 미소를 진짜입니다 이거. 그러면 이 소설을 누가 썼을까요? 인조시대 배경으로 한 소설이 얼마나 웃기냐면은 우리가 능력은 있으나 두 명만 데려가라. 이게 엔딩입니다. 능력이 있는데 이 둘이 왜 가요? 이건 뭐죠? 누군가가 책을 이렇게 쓴 거지. 야, 정신승리라도 하렴. 아, 제가 볼 때 댓글 부대의 원조입니다. 왜? 조선 후기가 되면은 책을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게 돼요. 인쇄물은 아닙니다만 필사라 그래갖고 이 베끼는 사람들이 수십 명이 모여갖고 한 번에 책을 팍팍팍 써갖고 뿌릴 수가 있게 되거든요. 예. 그 음란서생이란 영화 보시면은 한석규가 여기 맞박에다가 이제 그게 이 얘기예요. 예, 책을 대량으로 뿌릴 수 있게 됩니다. 음. 이 짓 하고 있었던 거야. 근데 더 충격적인 건 뭐냐? 덮어씌우고. 이건 뭐냐? 여기서 비극이 하나 나온 거죠. 환, 향, 령. 예. 임진왜란은 그렇다 쳐요. 병자호란을 책임져야 될 사람들은 바로 누구냐? 서인과 그 당시 무기력했던 지역의 남자 양반들입니다. 근데 이 책임을 누구한테 돌렸냐? 야, 니들 몸을 니들이 지켜야지. 즉, 정조 개념이 없었다는 거예요. 정절이 없었다. 그러니까 여자들 니들 책임이다. 청나라에 강제로 끌려갔다가 청이 이 소현세자고 봉림대군 돌려보낼 때 그래, 니들도 가. 돌려보냈어요. 그러니까 이 여자분들이 얼마나 좋았겠어요. 아, 나 이제 고향 간다. 와. 근데 왔더니 왜 왔냐? 차라리 죽지. 이 취급받았습니다. 네. 이 말이 됩니까 이게? 그리고 이때서부터 뭐가 시작되죠? 본격적으로? 진짜 탈레반 유교가 시작되는 거예요. 남녀 차별.
무슨 얘기냐? 여자도 제사 지낼 수 있었고 여자도 상속권이 있었습니다. 그게 다 없어진 거예요. 야, 안 되면 양아들이라도 데리고 와. 무조건 아들한테만 물려줄 거야. 그 여자는 삼종지도. 태어났고는 아빠, 결혼해갖고 남편, 남편 죽으면 아들. 이 세 남자만 따라가면 돼. 칠거지악 다 이때 만들어진 거야. 다, 다, 다. 네. 저희 어머님 조상님이신 송시열을 비롯한 이 쓰레기들이 네. 유교 탈레반을 시작한 거예요. 자기들의 책임을 모면하려고. 요즘으로 말하면 뭐죠? 여성들에게 가스라이팅 시킨 거죠. 니들 잘못이야. 누가 그렇게 정조 못 지키래? 누가 그렇게 청나라 끌려가래? 그리고 끌려갔으면 거기서 되줘야지 왜 누가 돌아오래? 어. 저는 그래서 인조하고 이 서인이 진짜 쓰레기인 건 이거라고 보는 거예요. 네, 정말 레알 개쓰레기. 음. 자기들은 책임 하나도 안 지고 엄한 사람한테 뒤집어 씌우고, 네. 그 사람들 가스라이팅 시키고, 이 사람 새끼들입니까 이거. 네. 책임은 져야죠. 막지는 못할지언정 책임은 져야죠. 네. 저희가 오늘 찍고 있는 이날 야구판에 그런 비슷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책임마저 못 지면은 이거는 다시 일어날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근데 인조편을 마무리하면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인조가 이렇게 똥탕을 튀겨놨기 때문에 그 뒤에 이어지는 후대 왕들이 왕 통치를 제대로 할 리가 없지요. 특히 누구? 인조의 아들 효종, 효종의 아들 현종. 이 두 왕은 조선 역사상 가장 신하들이 개무시하는 왕이 됩니다. 이게 다 인조 때문이에요. 왕조 국가에서 왕이 권위가 하나도 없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무조건 양아들, 무조건 장남, 이거 시험 잘 나와요. 이걸 뭐라 그러냐? 친영제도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시험에 잘 나오니까 제가 하나 끼워놔 드렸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 이제 대충 감 잡으시겠죠? 선조하고 인조는요, 급이 달라요. 네. 네. 정말 개쓰레기. 그 다음 두 번째 개쓰레기는 이제 나중에 얘기했죠. 고종. <laughs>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자, 인조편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주에는 이제 효종, 현종으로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잘못 만나서, 할아버지 잘못 만나서 작살난 두 왕의 슬픈 이야기. 여기에 슈퍼스타가 누구? 송시열.
이때는 이 양반이 왕이었어요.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